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출애굽기 28장 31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8장 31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베실로 반포 소급을 짜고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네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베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제사장이 입게 되는 이 에봇에 관한 말씀들이 계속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히 오늘 말씀에는 에봇의 받침, 그러니까 에봇에 받쳐 입는 옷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에봇 속에 입는 여러 가지 것들에 관한 것들, 그리고 또 에봇을 장식하는 그런 부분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오늘 본문에서 특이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제사장이 입는 에봇에 여러 개 이제 방울이 달립니다. 오늘 34절 말씀에 보면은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에서 에봇이 이제 뺑 돌아가면서 그 방울들을 달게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방울을 달게 했던 이유는 뭐냐 하면 오늘 본문에서 나오죠. 그 35절에 제사장인 아론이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러 성소에 들어갔을 때에, 성소에서 나왔을 때에, 그러니까 들어가고 나올 때 움직이지 않습니까? 결국 움직이게 되면 이 방울 소리가 딸랑딸랑 들리게 되는 겁니다. 자, 딸랑딸랑 들리게 되면 누가 살아있는 걸까요? 예, 들어갈 때 살았고 나올 때 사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들어갈 때는 들어갔을 때 소리가 났는데 이게 계속 나오지 않는다. 소리가 안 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만날 때 제사장들은 사실은 목숨을 걸고 만나게 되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목숨을 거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이미 이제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은 어깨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이 잔뜩 적여진 보석을 박힌 어깨에 이제 장식을 합니다. 그리고 판결 흉패라는 걸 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파별로 하나씩 된 이 이름들이 새겨진 보석이 박힌 판결 흉패를 매게 되죠. 거기다 이제 우림과 둠밈, 그래서 과연 하나님께서 어떻게 판단을 내리실 것인가에 대한 부분까지 이제 생각을 하면서 어깨와 가슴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것들을 짊어집니다. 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순금으로 패를 하나 만들어서 도장으로 찍는데 뭐라고 이제 새기냐 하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새기는 겁니다. 도장을 새기듯 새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변하지 않는 것이죠. 금으로 새기는 겁니다. 근데 이걸 어디다 하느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그 38절에 보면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마에, 그러니까 여호와의 성결이라는 것을 써놓은 금으로 된 패를 머리에 둘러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 가지 것들을 한번 보게 되면 이런 그 에봇을 입고 거기에 판결 흉패를 하고 어깨에는 보석, 이름이 새겨진 보석을 달고 그 다음에 방울들을 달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이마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이런 문구가 새겨진 글을 매달고 둘러치고 하나님을 만나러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영적인 무게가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나님 앞에 들어갔을 때, 성소에 들어가면서 제사장이 하나님을 만나러 들어갔을 때 정말 목숨을 걸고 들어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엄청난 영적인 무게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정말로 제사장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든 예물이 받아질 것인가 말 것인가까지도 결정짓는 것이 이 제사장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이라는 것이 그냥 아무나 뭔가 이렇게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화려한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 일을 통하여서 뭔가 이렇게 빛나는 일도 아닌 겁니다. 에봇이 여러분들 이 빛나는 옷이 아닌 거예요. 이후에 이제 기드온이 나중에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서 그 사람들에게 뭘 만들어 달라고 합니까? 이 금 에봇을 만들어 달라고 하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 에봇을 만들었을 때 그걸 음란하게 섬기며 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에봇이라는 것은 뭔가를 화려하게 뭔가를 드러내 보이는 이런 게 절대 아닌 겁니다. 여기에는 이 에봇에는, 그러니까 결국에 제사장이 입는 옷 전체에는, 제사장의 삶에는 이런 영적인 무게들이 잔뜩 올려져 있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이 무게를 가지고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방울이 울려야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울리면 살고 안 울리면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난다고 생각했을 때 이 영적인 무게감이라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컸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가슴 떨리는 마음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이 제사장, 화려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습은 화려할 수 있겠죠. 옷 자체는 뭐 화려할 수 있을 겁니다. 보석으로 반짝반짝 빛나니까 화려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이건 화려한 직업이 아닙니다. 화려한 직책도 아닙니다. 누가 맡고 싶겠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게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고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이 되게 하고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겠다. 그러니까 제사장으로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2장에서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아름다운 덕을 하나님께서 보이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택했다. 무엇을 택했습니까? 제사장으로 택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녀들은 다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제사장이라는 게 와, 나 제사장 됐다 이런 게 아닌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이와 같은 모습으로 만난다는 걸 생각해 보면 여러분 누가 이 제사장을 하고 싶겠습니까? 여러분들 중에 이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와, 나는 제사장 할래 하면서 손들 사람 누구이시겠습니까? 이런 영적인 무게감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이걸 과연 누가 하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통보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모두를 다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만들겠다. 여러분 그거는 그럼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걸까요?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 이걸 하고 싶으신 분이 누구이시겠어요? 과연 우리 중에 이 제사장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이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럼 과연 제사장이 되는 것은 축복일까요? 정말 축복일까요? 아니면 이거는 이런 영적인 무게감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건 마치 나에게 저주처럼 느껴지는 것일까요? 우스갯소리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만약에 목사로서 축복을 한다면 어떤 축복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아이 잘 되게 해주세요. 축복하기를 원하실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의 자녀를 축복할 때, 아, 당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종이 될 것입니다. 아, 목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선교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라고 얘기하면 아마도 그날 여러분들이 만약 그 얘기를 듣는다면 아마도 그날 목사를 향하여서 정말로 그냥 눈빛의 전쟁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이 제사장이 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이게 어려운 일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게 제사장이 된다는 것은 정말 축복일까? 아니면 누군가가 제사장이 된다는 것은 이런 영적인 무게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건 내가 저주를 받는 것인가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의 제사장이 된다는 것을 축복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어떤 의미이고, 만약에 내가 와 이건 저주에 가깝다라고 생각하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후자를 얘기하자면, 만약 이게 저주라고 느껴지신다면 이런 생각일 겁니다. 내가 하는 거 제대로 할 수 없고, 내가 원하는 거 할지 못하고, 또 내가 되고 싶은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안 되고 이렇게 영적인 무게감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여러분, 이게 저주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저주일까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게 저주일까요? 아니면 세상에서 잘 되는 것만 그것이 축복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잘 깊이 묵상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제사장으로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은 그 어떤 많은 의미들이 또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자로 삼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제사장의 이런 많은 무게들을 사실은 다 누가 짊어지셨습니까? 내가 짊어져야 될 이 모든 짐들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나의 멍에는 가볍다. 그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생각해 봐야 되는 건 하나님이 우리를 제사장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것은 이런 영적인 모든 삶의 무게조차도 다 누가 담당하시겠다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담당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아, 제사장이 축복인가 저주인가? 혹시나 마음속에 아, 제사장 이거 나 하기 싫어라고 말하신 분 계시다면 그분은 누구를 바라보지 못하는 인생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께서 나의 짐을 짊어지신다는 것을 온전하게 믿지 못하는 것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제사장이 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이유는 주 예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백성으로 만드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제사장의 무게와 삶의 이런 여러 가지 영적인 무게조차도 다 누구에게 우리는 맡길 수 있는 건가요? 예수께 맡기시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내 삶의 모든 무게, 영적인 삶의 모든 무게, 나의 모든 삶의 짐들, 이 모든 것들을, 이 수고한 모든 짐들을, 생각의 짐들, 마음의 짐들, 육신의 짐들, 우리의 가정의 짐들, 관계의 짐들, 육체의 질병의 짐들, 많은 이 질병의 모든 이 삶의 짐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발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서 담당해 주시기를 소망하며 나가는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제사장인 겁니다. 한 가지 마지막으로 생각해 봅시다. 살고 죽는 건 누구의 뜻이었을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뜻이었습니다. 제사장이 방울을 잔뜩 달고 들어갔을 때 살고 죽는 건 누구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제사장이 고백할 수밖에 없을까요? 그렇습니다. 가슴에 흉패를 붙이고 많은 이름들을 떠안고 머리 이마에는 여호와의 성결이라고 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쓴 패를 붙이고 들어가는 이 엄청난 영적인 무게를 가지고 들어가고 삶의 무게를 가지고 들어가도 살고 죽게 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이걸 믿어야만 제사장으로서 살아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제사장은 오직 누구에게 자신의 인생을 맡기는 사람일까요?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이게 축복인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생각해 봅시다. 제사장은 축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축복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의 삶의 모든 짐을 주님께서 다 담당해 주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고, 그 담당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되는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여전히 그것이 저주라고 생각하신다면 여전히 우리의 안목과 삶은 나의 삶에 갇혀 있는 것이고 나의 안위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닌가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제사장으로 삼으신 주님 앞에 주님을 만날 때 모든 짐들을 다 내려놓는 그런 믿음의 종들 한 분 한 분 되어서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제사장이 되게 하시는 주님. 그러나 제사장이 짊어져야 될 많은 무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이 살 수 있는 방법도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길 수밖에 없는 것이었듯이 우리의 인생도 주 예수께 다 맡기는 그런 참된 제사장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생사화복은 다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나의 영적인 삶의 무게든 나의 가정의 무게든 나의 삶의 무게든 모든 것들도 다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그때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